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쿠아마린의 마린피디입니다. 지난 시간에 저희가 어, 수초어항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에 대해서 좀 알아봤었는데요. 오늘은 어, 수초어항을 어떻게 세팅하고 초기에는 어떻게 관리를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나와주셨네요. 아쿠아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쿠아맨입니다.
네, 그 초기에 어항 세팅 어떻게 하는지 좀 알려주시겠어요?
뭐 일반 어항하고 비슷합니다만 조금 다른 부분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선 soil을 쓰셔야 되는데, soil을 쓰실 때 바닥에 soil을 까는 높이는 대략적으로 권장하는 거는 한 육, 칠 센티미터 정도 권장을 하고요. 뒷부분 같은 경우는 뭐 십 센티미터에서 십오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 뭐 십오 센티미터까지도 높게 쌓는 경우도 있고요. 작은 수조 같은 경우는 최저 한 사, 오 센티미터 이상은 나오셔야 돼요. 그 정도의 토심이 안 나오면 수초가 빠지거나 아니면 잘 심겨지지가 않는 경우가 많아요. 그 다음에 베이스로 깔 때 soil만 까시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저면 붕괴라든지 아니면 영양분을 좀 더 충분하게 주기 위해서 파워 샌드라는 거를 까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soil을 이제 하실 때는 씻으면 안 되는 건 아실 거고, 이 soil이라는 거는 물이 들어가게 되면 어떤 지형이라든지 배치가 좀 어려워요. 분진도 많이 일어나고 soil 형태가 자꾸 부서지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내 컨셉에 따라서 조형이라든지 배치를 완료를 하세요. 그리고 난 다음에 물이 들어가야 됩니다. 물을 바로 붓게 되면 문제가 이제 파이게 되죠. 일반 바닥재 같은 경우는 파이면 다시 이렇게 평탄화 작업하고 그냥 놔두면 물이 맑아지겠지만, soil 같은 경우는 물을 심하게 붓게 되면 파이게 되고 파인 부분에서 분진이 자꾸 일어나게 돼요. 그래서 물을 붓기 전에, 어, 비닐이나 신문지 같은 거를 놓고 그 위에다가 물을 살며시 부으면서 많이 파이지 않고 서서히 차오를 수 있게 부어 주셔야 되는 게 일반적으로 soil에 물을 붓는 방법이고요. 거기에 팁을 하나 더 드리자면, 집에 스프레이나 분무기가 있으시면 그런 걸로 충분히, 어, soil에 물을 축축축 먹이세요. 충분히 먹이신 이후에 비닐을 깔고 물을 붓게 되면, 어, 개중에 이제 밑에 이제 공기층이 차 있다가 애들이 퐁퐁퐁퐁 올라오는 것들이 생겨요. 그런 것들을 조금 더 방지해 줄 수 있는 방법이시니까 그렇게 차분하게 물을 채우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세팅을 하시다가, 어, 혹여나 이제 유목을 활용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유목을 미리 물에 담궈놔서 물을 먹게 하고 난 다음에 사용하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유목에 물이 먹지 않으면 얘네가 뜰 수 있어요. 뜨게 되면 다시 박아 넣어야 되는데 자꾸 박아 넣게 되면 분진이 또 일어날 수 있겠죠. 그렇게 세팅을 다 하시고 나서는 뭐 히터랑 그 다음에 여과기를 설치를 하셔야 되는데, 여과기 같은 경우도 어떤 모타 형태를 쓰시게 되면 훨씬 더 유리하시기 때문에 그런 형태를, 어, 골라서 여과 형태를 쓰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물을 채우고, 어, 물이 맑아질 때까지 초기 물잡이라는 거를 진행을 하시면 돼요. 수초를 구입하는 형태는 일반 매장에 가시면 형태상으로는 한 세네 가지 정도 되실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어떤 수조 내에서 생육하고 있는 수초를 트리밍해서 잘라서 구입을 하는 형태가 있어요. 이게 제일 일반적인 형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포트에 담겨져 있는 수초를 구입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 포트 수초는 특징이 뭐냐면 물 바깥에서 얘네가 밭 같은 데서 얘네를 기르죠. 길러서 올라오게 되면 그런 걸 잘라서 솜이나 이런 것에 묶어서 이제 포트에 넣어놓는 형태예요. 이런 형태를 쓰시면 장점은 간단하고 좀 더 많은 양을 저렴하게 사시는 건데, 단점은 수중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수중에 들어가서 생육을 하게 되면 얘네가 조금 초기에 몸살이를 앓거나 아니면 나중에 이제 안착이 되더라도 잎 모양이 바뀌게 돼요. 그다음에 포트수초 자체로 이제 생육을 하시는 분도 간혹 계시긴 하는데 원칙적으로는 풀러서 식재를 하시는 게 맞고요. 세 번째는 이제 무균 수초의 개념이 있어요. 컵 수초라고 보통 표현을 하는데, 장점은 어, 보관이 좀 용이해서 내가 바로 안 심어도 우선 가능한 상품이고요. 이끼라든지 달팽이라든지 이런 위해적인 요소에서 좀 벗어나 있죠. 무균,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이런 형태를 쓰시는 경우도 있고요. 네 번째는 뭐 씨앗 형태의 수초도 있어요. 씨앗을 뿌려서 어, 생육하시는 형태도 있죠. 이런 수초를 사와서 이제 식재를 하게 되죠. 음.
히터기 아까 말씀하셨는데 그러면은 그 수초가 자랄 수 있는 적정 온도, 물의 온도는 몇 도 정도가 될까요?
네. 열대어 기르는 온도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이십팔 도 이상 넘어갔을 때는 이제 특히나 여름철에 고온으로 가게 되면 수초가 성장을 멈추거나 녹는 경우도 생기죠. 겨울철 같은 경우 히팅 없이 기르시거나 너무 차게 기르시게 되면 생육을 잘 안 하게 되고요. 그 밑에 뿌리만 되게 많이 번지는 형태가 생겨요. 적정한 온도가 있어야지만 성-, 생육이 원활하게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그 바닥 soil을 얼마마다 한 번씩 주기적으로 갈아주면 좋을까요?
네. 일반적으로 판매점에서 권장하는 거는 이 년에서 삼 년 정도는 쓸 수 있다라고 말씀은 드려요. 내가 자주 건드리거나 뭐 컨셉을 바꾸거나 아니면 물고기를 많이 길러서 청소를 막 많이 해서 이렇게 부셔지거나 많이 다져지게 되면 뭐 이, 삼 년이 안 걸릴 수도 있고요. 그리고 내가 뭐 수초만 간단하게 하시고 뭐 관리를 잘 하신다라면 뭐 붕괴가 일어나지 않을 때까지는 충분히 쓰실 수도 있어요.
음. 그럼 수초를 관리할 때 대부분 물을 빼고서 뭐 커트나 뭐 이런 걸 하나요?
네.
아니면 그냥 물이 담겨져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물이 없으면 심는 것도 그렇고 자르는 것도 힘들어요.
음.
왜냐하면 수초가 이렇게 서 있어야지 이 높이를 내가 봐서 아, 이 정도 자르면 되겠다라는 게 나오겠죠. 근데 물이 빠지면 수초가 이렇게 풀어지죠. 그럼 얘가 어느 모양인지 안 보여요.
음. 음.
그래서 심을 때도 물이 있는 상태에서 심어야 얘가 아, 모양이 보여요.
음.
그렇기 때문에 물이 있는 상태에서 커팅을 하셔야 되고요.
그 수초를 키울 때 초기 유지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건 어떻게 하는 건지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이제 세팅을 하셨어요. 그리고 수초를 심게 되죠. 그러면 손님들이 일반적으로 아, 그냥 광량도 세게 주고 이산화탄소 세게 주고 이거를 다 해주면 좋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러면 이제 어떤 문제가 오냐면 이끼가 와요.
초기에 갖다 놓으면 얘네가 아직 뿌리도 안 내렸어요. 광합성을 아예 안 하는 건 아니지만 광합성을 하는 것보다는 내가 뿌리를 내리고 안정화되는데 조금 더 더 많은 에너지를 쓸 수밖에 없어요. 거기다 빛을 많이 주게 되면 잉여빛이 남게 되고, 잉여빛이 많이 남게 되면 이끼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초기에는 세팅을 하시고 보름 정도까지는 최대한 빛을 좀 약하게, 광량 조절이 안 되신다면 시간을 뭐 한 열한 시에서 두세 시 정도까지로 키는 시간을 줄이거나 이렇게 해서 그때는 좀 약하게 틀어주시고요. 그때는 굳이 이산화탄소를 틀어주지 않아도 돼요. 그러다가 한 보름 정도 지나서 얘네가 뿌리도 착 안착이 되고 러너도 치거나 아니면 생육이 이제 시작되는 것 같아 라고 판단이 되시면 그때서부터는 점점 점점 밝기를 이제 높이시고 이산화탄소가 들어가야지만 광합성이 이루어지겠죠.
네, 수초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혹시 같이 키울 수 있는 물고기, 그리고 같이 키울 수 없는 물고기 대표적으로 몇 개만 말씀해 주세요.
우선 같이 기르지 못하는 물고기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아, 우선은 등치가 큰 물고기, 그리고 활동성이 좋은 물고기, 그리고 수질적으로 안 맞는 물고기.
음.
예를 들어서 시클리트라고 하는 물고기들은 수질이 알칼리성이죠. 근데 산성에서 기르게 되면 물론 견딜 수는 있겠지만 좋은 환경이 아닐 거고요.
음.
특히나 시클리트 같은 경우는 땅을 많이 파죠. 영역적인 이제 환경을 만들기 때문에, 자기 영역을 구축하기 때문에 자꾸 분진이 일어나게 되고 수초도 자꾸 뽑히게 되죠. 그래서 이런 고기들은 안 되실 거고요. 등치가 크게 되면 점잖은 물고기다 하더라도 움직이게 되면 자꾸 뜯길 수밖에 없어요. 세 번째는 활동성이 많은 고기들은 너무 많이 움직이게 되면 잎이 자꾸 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고기도 좀 제외하시면 되고요. 대표적으로 같이 기르기에 좋은 물고기들은 소형 테트라류들이 제일 일반적입니다. 뭐 제일 대표적으로는 cardinal tetra나 neon tetra, rasbora 계열. 여기에 뭐 이끼 청소나 뭐 보조적인 역할을 하실 때는 뭐 오토싱이라든지 야마토 새우, 아니면 뭐 관상을 좀 더 하시겠다라면 체인이나 옐로우 뭐 이런 관상용 새우들을 좀 놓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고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까지 수초의 기본적인 개념, 그리고 수초 어항을 어떻게 만드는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오늘 아쿠아 클래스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저는 아쿠아마린의 마린 피디. 네, 감사합니다.
아쿠아맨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바이.